시험이 이제 20일 남았습니다. 정신 바짝 차리셔야 돼요. 며칠 날 시작하니?
28일.
28일?
28일.
28일? 28일? 25일 남았습니다. 정신 바짝 차리시고. 자, 이 문제가 어렵지 않습니다. 어렵지 않은데 그냥 식을 잘 쓰자라는 건데 이거 하나는 할 줄 알아야 돼. 우리가 기울기가 m이고 a, b를 지나는 직선. 이게 이제 고1의 2학기의 직선의 방정식인데 어려운 건 아니고 그냥 기울기 쓰고 x는 부호 반대로 y는 약간 그대로 약간 2차 함수의 꼭지점처럼 이렇게 써주는 게 좀 우리가 많이 필요해요. 수학을 쓸 때. 그럼 이제 이 식을 이제 예를 들자면 기울기가 2고 마이너스 3, 5를 지나는 직선이라고 하면 2 쓰고 괄호 열고 x는 부호 반대로 y는 그대로 쓰면 함수가 하나가 만들어진다는 거야. 그럼 이걸 좀 필요한 문제야. 지금 해안선이 이렇게 있는데 선착장이 여기 있대. 근데 여기서 이제 뭐냐면 접하도록 배의 경로를 이런 식으로 이제 접선을 그릴 거야. 근데 접선이 몇 개 나와? 두 개 나오지. 이때 이 x값들을 한번 찾아보세요가 되는 거야. 그러면 접한다라는 건 현재 몇 차 함수야, 얘들아? 2차 함수니까 당연히 뭘 쓰면 좋겠다? 판별식이 0을 쓰겠다를 이제 논리적으로 생각해 보는 거야. 그러면 이 직선이 뭐가 문제냐면 좌표가 마이너스 3, 2분의 15를 지나면서 기울기를 모르니까 m이다라고 써버리는 거지. 그러면 아, 기울기가 m이면서 마이너스 3, 2분의 15인 그래프가 저 곡선 2차 함수의 마이너스 6분의 1x제곱 마이너스 x랑 접하고 싶다. 판별식을 쓰러 갈 거야. 근데 식이 딱 봐도 불편하잖아? 6을 곱할 거야. 6을 곱해서 좀 정리할게. 6mx 6 곱하면 18m 6 곱하면 45 6 곱하면 마이너스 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이 식을 이항을 해서 차수를 맞춰볼게. x제곱 6mx 18m 45 여기서 얘 넘기면 6x 이렇게까지 되겠지, 그치? 나 이렇게 숫자만 쓰는 거 좋아하거든. 그럼 판별식을 쓸 거야. 둘 다 무슨 수야? 짝수지. 짝수 공식 막 때리면 3m 플러스 3의 제곱 곱한 거에 음수. 짝수 공식 안 쓰면 멍청한 짓이야. 그래서 이 친구가 몇일 때? 0일 때 m을 구하자. 전개해보면 9m제곱 18m, 18m 써도 되고 9가 있고 18 빼고 45 빼면 9m제곱 마이너스 36은 0이지.
당연히 그래서 m이 두 개 나와. 근데 잊으면 안 돼. 뿔마이가 답은 아니야. 나 뭘 구하는 거냐면 접점의 좌표를 구하는 거야. X를 구해야 돼. 근데 그 x를 어디 쓸 거냐면 얘들아, 요 식이지. 이 식을 써서 지금 이게 0일 때 판별식이 몇이야? 0이지. 여기서 중근이 나오는 거야. 몇다가 몇을 넣고 플러스 2를 넣고 마이너스 2를 넣어서 완전 제곱식 한번 확인해 봐야 돼. 자, 2 넣어보자. 2 넣으면 x제곱 12, 6, 18x 2 넣으면 36, 81. 아, 완전 제곱식이 나오면서 x가 마이너스 9인 게 하나 밝혀지고, 자, 마이너스 2 넣어보자. 마이너스 2 넣으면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2 넣으면 마이너스 36이어서 또 완전 제곱식이 당연히 나오고, 빼기 3의 제곱이 0이니까 x는 몇이야? 3이 나오면서 두 좌표는 마구와 3, 합은 마이너스 6이다까지 정교하게 보여준다는 거야. 알겠지? 한 번 더 해볼게. 똑같은 문제야. 그냥 계산이 불편할 뿐이지 컨셉이 어려운 문제는 아니야. 끝까지 잘 힘을 주고 쫓아와야 돼요. 고등부 수학은 너무너무 중요한 게, 그래서 내가 요즘에 많이 강조하는 게 식을 좀 나열할 줄 알아야 돼. 눈으로 익혀라고. 나 뭐 해야 되고, 그치? 잘 보면 3, 마이너스 6이니까 접선 몇 개? 두 개. 아, m은 두 개 나올 거야. 근데 내가 구하는 건 m은 아니야. M을 찾아서 접점의 x좌표 합이니까 끝까지 x까지 구하러 가야 돼. 두 번째 식을 쓰면 4분의 1 x제곱 너랑 m의 x 빼기 3 마이너스 6이랑 계산하고 싶은 거야. 분수가 부담스러우니까 4를 곱하고 전개해보고 이렇게까지. 이게 아니네. 큰일 날 뻔. 자, 이항을 해서 x제곱 마이너스 8x 마이너스 4mx 마이너스 12m 플러스 24 이런 식이 있는 거야. 판별식을 쓸 때 짝수 공식 쓰면 양수 만들어서 반의 제곱 곱한 거에 음수, 당연히 m이 두 개 나오는 거 알지? 4m제곱 16, 28 16 마이너스 8. 이상하다. 계산 틀렸다. 조심해야 돼. 1, 4m 마이너스 12m 마이너스 24 맞고요. 1, 8 마이너스 4m 마이너스가 플러스 12m.
플러스 10이야. 그치. 그럼 이게 마이너스 10이야. 다행이다. 빨리 찾아. 그러면 다시 16에서 4 빼면 4m. 16에서 24 빼면 마이너스 8. 이렇게 깔끔하게 나온다. 그치? 그래서 이제 n제곱 더하기 m 마이너스 2는 0이니까 m이 두 개 나오지. 근데 잊으면 안 되는 건 이게 m이 답이 아니라는 거죠. 이 식을 어디다가? 이 노란색에다가 다시 넣어서 완전 제곱식 두 개를 확인해봐야 돼. 마이너스 2를 넣으면 x제곱 0 되네, 0 되네, 0. x는 0. 1을 넣어보자. x제곱 36. 이것도 완전 제곱식 차이겠죠. 그래서 두 좌표의 차는 몇이다? 6이다 하고 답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계산이 굉장히 길 수밖에 없고 여러분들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된다. 그리고 이렇게 1차 함수를 표현하는 방법 이해해야 된다. 이 두 가지만 컨셉 잡으면 돼. 넘어갈게요. 자, 오늘의 메인은 이 문제야. 방금 그 문제도 좀 자주 나오긴 하지만 학교 시험에서 이 문제가 정말 많이 나와. 그러니까 이 문제 심화 문제 버전도 있지만 일단 이 문제 유형을 한번 정리하고 넘어가야 돼. 오늘 아까 너 서연이 나랑 했던 문제. 왜냐면 이 문제가 어려운 건 딱 이것 때문이야. 여기서 fx 묶어보면 이게 엉뚱하게 뭐가 나오냐면 꼭지점의 x가 미지수일 땐 무조건 어려워져. 심화로 전환된 거야, 문제야. 이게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 보통 범위가 나오거든. 이 범위에 따라서 자, 마3과 3이 있을 때 이 꼭지점이 있을 수 있는 데는 세 군데야. 그치. 답 세 개로 나눠 풀어야 돼. 근데 좀 추천하는 건 여기서부터 풀어. 여기 1번으로 해서 1번. 는 무조건 붙여도 돼. 2번. 마이너스 3부터 4일 때 3번. 이러면 좀 예쁘게 그림이 그려져야 돼. 자, 이제부터 그림을 그릴 거야. A가 꼭지점인데 너희는 마3부터 뿔3까지 관찰하는 거야. 이제 여기서 빨간 펜 없으면 체크만 해. 최소값이 진짜 중요해. 이걸 가지고 패는 거야, 문제는. 이걸로만 패면 돼. 그러니까 최소만 계속 찾는 거야. 자, 주어진 범위 내에서 최소는 x가 몇일 때야? 3일 때지. 너희들이 이 3을 넣을 때 이 최소가 몇이다? 마사가 되도록 a를 찾아봐 라고 하는 거야. 근데 3을 넣을 때 1번, 이 식에다 넣으면 좋까? 2번, 여기다 넣으면 좋까 했을 때 나는 여기를 추천해, 무조건. 일반식이 더 편하잖아. 그럼 3을 넣으면 9, 그러니까 꼭지점이 아니면 일반식에다 넣는 게 더 편하고, 얘가 마이너스 4니까 3a는 13이니까 a는 분수가 나와. 확인만 하면 되겠지. 얘가 3보다 커? 크잖아. 일단 답이 된 거야. 오케이, 하나, 둘, 두 번째, 꼭지점 A야. 마3과 뿔3 사이에 있어. 그럼 최소만 패는 거야, 계속. 최소값이 마4라는 건 가장 낮은 A일 때가 이때는 마4야. 그럼 A는 당연히 꼭지점에 넣는 게 유리하고, 마 A제곱 플러스 3A가 4가 되고, 이항하면 이렇게 되니까 A는 4 또는 마1이 나오겠지. 근데 이 범위 내에서만 찾아보면 오케이, 두 번째도 찾는 거야. 세 번째, 3보다 크면 여기 A고 마3이 이제 왼쪽으로 한 거야. 이렇게. 그럼 당연히 최소는 요번에는 누구지? 마3이 되겠지. 뭔가 그러니까 규칙성 있게 좀 문제가 풀리는 거고. 마3을 넣어보면 위에다 넣을게. 9에서 6 더하고 3을 더했더니 또 이게 마4야. 그럼 9a가 마이너스 13이니까 a는 9분의 13이 나오긴 했어. 근데 마3보다 작진 않잖아. 그치? 마이너스 1점 땡땡이야. 버려. 답은 몇 개야? 두 개가 되는 거야. 이게 꼭지점이 미지수다? 몇 개로 나눠서 풀어야 돼? 세 개로 나눠서 푸는 게 이게 이제 룰이야, 이게. 그래서 이 문제 심화가 되기 시작하는 거야. 다시 또 풀어볼게. 이게 이해 안 됐어? 아니야, 괜찮아. 한 번 더 해볼게, 알겠지? 그러니까 이게 우리 학원에서 이게 내가 여러 문제를 동시에 동일하게 계속 풀어보는 건, 방금 똑같은 문제 아닌가? 잠깐만, 안 넘어가나? 오? 아, 얘는 4구나. 최대값이구나. 그치? 이번엔 최대로 바뀌었네. 그치, 그치. 자, 방금 이게 동일한 문제를 여러 번 풀어보는 건 여러분들이 이제 저랑 수업을 해보면 알겠지만 첫 번째 문제로는 이해가 다 안 돼. 그러니까 두 번, 세 번 풀고 안 되면 또 교실 가서 풀어보면서 완벽하게 익숙해지자는 거야. 자, 이번에도 이제 다시 fx가 x-a제곱 이렇게 됐을 때 오호라! 꼭지점 x가 미지수구만! 아, 이거 심하구만 알고 있어야 되고, 두 번째 범위는 지금도 똑같이 마3과 뿔3을 줘서 a의 위치는 몇 개야? 세 번이 나올 예정이다. 알고 계시고, 나는 오른쪽부터 쓰는 걸 좀 유리하다고 하거든. 그래서 a는 3보다 크고 마3과 뿔3 사이고 마3보다 작을 때를 푸는 거야. 근데 이번에는 그래프가 바뀌었어. 뭐가? 마이너스야. 위로 볼록일 때, 여기가 A가 있을 때 마3부터 뿔3을 관찰하는데 또 빨간색 잡고 지금 없겠지만 최대값으로 패는 거야, 이번에. 아! 최대가 4라는 건 요번에는 아까는 제일 낮은 최소를 찍었다면 요번에는 이 범위 내에서 최대는 누굴 때야? 3일 때지. F3이 4가 되도록 A 찾아봐 이런 거야. 그럼 3을 원래 식에 넣으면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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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는, 뜬, 뜬. 자주 잘 나왔어. 아, 얘가 3보다 크잖아, 그치? 오케이, 너 통과야. 당연히 두 번째는 느낌 딱 오겠지만 마3과 뿔3 사이에 A가 박혀있을 때 당연히 A가 최고점이고 X에다 A를 넣었더니 A제곱 빼기 3A인데 너가 몇이 되도록? 4가 되도록 A를 찾는 거지, 그치? 그럼 넘기고 슉 슉 슉. 그럼 A가 두 개 나와. 4 또는 이렇게. 근데 범위 내에 있는 것도 오케이, 이거 하나겠구나. 세 번째, A가 여기 있는데 마3과 뿔3 이거 잘 그려야 돼, 이걸. 그릴 때 이거 헷갈리면 안 돼. 순서는 왜? 마3 이거 그리 내가 틀린 건가? 틀렸네. 마3 여기 큰일 나. 그럼 요번에는 누가 제일 높은 거야? 마3이 제일 높은 거지. 마3을 넣으면 마이너스 9, 마이너스 6, 마이너스 4, 이 또 4야. 마9a가 13이어서 a는 음수 9분의 13인데 똑같은 것 같은데? 이게 안 되지? 그래서 답은 몇 개다? 또 두 개가 정답이 된 거지. 나머지 두 문제도 비슷하긴 한데 뭐 비슷해요. 똑같습니다. 이것도 나눠서 풀면 되고 얘도 나눠서 풀면 되는데 뭐 이거 하나 하고 마무리 적을까? 하나 더 할게. 얘는 얘가 오히려 더 쉽더라고. 문제가 이상하게 생겨서 내가 제일 뒤로 밀어놨는데 오히려 얘는 조금 더 쉬워. 이유가 있어. 뭐냐면 얘를 꼭지점, 아, 미지수가 또 A다. 아, 머리 아프겠구만. 플러스 A제곱까지 날라가네. 플러스 A제곱, 아, 2A제곱이구나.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리고 또 범위가 있나? 아, 마일과 0이 있네. 오케이. 마일과 0이니까 꼭지점이 마이너스 A니까 세 군데 관찰한 거야. 근데 여기서 좀 독특한 게 이런 얘기가 나왔죠. 꼭지점이 2, 4분면에 있대. 2, 4분면에 꼭지점의 x를 생각해보면 마이너스 a는 2, 4분면이면 여기잖아요.
꼭지점 x값은 음수여야 돼. 그럼 a는 무슨 수야? 양수다가 나온 거야. 다시, 그럼 마이너스 a가 음수라는 건 이거 조사할 필요가 없다는 거야. 그치? 마이너스 a 양수일 땐 존재조차 할 수 없어. 그래서 쉬워진 거야. 아까 세 번을 조사했어야 되는데 이거 몇 번만? 두 번만 조사하는 거야. 여기서부터 쓰면 아, 0부터 1 사이고 는 들어가도 되겠죠? 2, 4분면이면 아, 는도 안 돼. 0보다 마이너스 a가 쓸게. 0보다 작고 마일보다 이 사이고 여기는 이 사이. 그럼 a가 마이너스 a가 마1보다 작다. 이 두 가지를 푸는 거지. 자, 그림을 그려보면 위로 볼록하고 마이너스 a고 마1과 0이 있는데 있지만 최대값으로 패는 거야. 셋 중에 최대는 여기지. FA를 넣어. 2a제곱 더하기 3이고 얘가 7이니까 넘기고 정리하면 뿔마 루트 2가 나와. 앞불싸. 뿔마 루트 2는 마이너스 1.4 정도 되거든. 이 사이에 들어갈 수가 없어. 그래서 너는 아웃. 그럼 이제 얘만 이제 기대하는 거지. 이때는 그림 또 그려보면 마이너스 a를 바꿀 필요는 없어. 꼭지점이 이거니까. 마 1이 더 오른쪽에 있고 1이 이렇게 되는 거지. 최대값은 마 1일 때니까 함수에 마 1을 넣어보면 아, 이거 원래식이 이렇게 마 1 플러스 2a a제곱 더하기 3 이 나오는 뒤 너가 최대값 몇이야? 7, 2 되겠다. 근데 이 문제를 내가 아까 풀어봤더니 좀 깜짝 놀란 게 이거 계산이 안 돼. 이거야, 이거. 그래서 해야지 뭐. 그냥 공식. 쓱 이래서 풀어준 거야. 근데 A가 지금 이제 여기서 확인해보면 A는 몇보다 큰 수야? 플러스 1보다 큰 수지. 근데 루트 6이 2점 땡땡이잖아. 1을 빼고 양수면 1점 땡땡이잖아, 그치? 그래서 A는 이런 것도 답이 될 수 있다. 정답 몇 번이다? 1번이다 하면서 끝이 나는 거야. 이해되셨죠? 그래서 꼭지점이 미지수일 때 세 가지 나눠 푸는 문제가 있고 이거 조금 심화 버전이 하나 있거든요. 조만간 하나 들고 올게요. 시험에서 그것까지 연습하면은 이게 객관식 15번에 나오거나 서술형 마지막 번호에 잘 나와, 이 문제가. 별거 아닌데도. 꼭 너희들 연습해줘야 돼, 그치? 끝. 수고했습니다. 때마침 서희 너가 오늘 나한테 갖고 온 거랑 똑같지, 이 문제.
네.
응, 다행이다. 사실 내가